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누구도 빠르게 나온 다르게 누구보다 빠른 남자 어반으로 오늘은 돌아왔습니다. 어, 오늘 이야기 굉장히 빠른 이야기거든요. 이게 기사가 올라온 게 이십사 시간도 안 됐는데, 음, 이 이야기를 해야겠다 싶어서 제목은 뭐 좀 거창하게 쓸 거야. 한겨레 채윤태 기자 vs 리히 이희은 사장님의 영혼의 맞다이 뭐 이렇게 어그로가 될란가는 모르겠는데, 우선은 뭐 영혼의 맞다이까지는 아니고 뭐 얘기해 보면, 이 얘기를 들어보면 좀 약간 좀 <laughs> 어, 뭐지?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 그래서 한겨레에서 단독으로 기사가 하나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쇼핑몰 모델이라더니 동의 없이 그런 출노 사진을 판매했다. 출노 사진. <laughs> 이거 왜냐면 한번 내 노딱 먹고 다시 찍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말을 좀 조심해야 돼. 단어 선정을. 그래서 대충 이해하시고, 그래서 이게 올라온 거야. 그래서 이걸 쓴 사람이 채윤태 기자인데, 참고로 채윤태 기자님이 누구냐면 난 누군지 모르겠더라고. 근데 그 캅, 이게 딱 기자 이름을 조회해보니까 되게 멋있어. 혐오 없는 세상을 위해 써내려갔습니다. 써내려가겠습니다. 뭐 이렇게 식으로 이제 비장한 각오가 보이는 머릿말이시던데, 근데 한겨레가 혐오 없는 세상을 위해 써내려간다는 게 뭔가 네, 일단 뭐 일단 통과하자. 그리고 이희은 사장님 같은 경우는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지금은 좀 많이 뜸한데 옛날에 인터넷에서 엄청 핫하신 분이셨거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싸움이 정상결전이 시작이 됐는데, 어, 일단은 선빵은 채윤태 기자가 때렸고 내용은 좀 자극적입니다. 방금 말한 것처럼 출노 사진을 동의 없이 판매했다라고 해서 그런 화보업체 리히 전 모델 세 명의 인터뷰가 들어갔거든. 그래서 동의 없이 사진을 판매했고, 그래서 모델 다섯 명이 리히를 고소했고, 그리고 경찰은 그 법불 영철물 <laughs> 씨 말을 못해 판매 혐의로 리히를 입건을 했고, 그리고 법조계에선 동의 없는 판매 유포는 어 역폭성 <laughs> 폭력성이라고 하지 않지. <laughs> 그놈의 아주 그 성자만 들어가면 전부 다 노딱이라고 해. 예병. 그래서 이렇게 놨는데, 우선은 좀 갈 길이 멀기 때문에 뭐 간략하게 요약을 하자면, 이게 왜 고소, 고소 내용이 뭐냐면, 일단은 계약을 할 때 노출 부분을 지어주겠다고 했는데 그런 거 없이 이제 섹시화보로 판매를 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그리고 자기는 맨 처음에 계약을 할 때 속옷 모델로 계약을 했는데 자기도 모르게 뭐 이제 섹시 화보로 둔갑돼서 판매가 되고 있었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그리고 반대로 계약을 해지해도 계속 판매를 했고, 그리고 합성 사진까지 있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그리고 결국엔 동의하지 않는 그 출노 화보 열 개가 그래서 뭐 판매가 됐다 이런 이야기야. 그래서 결국에는 그 다섯 명이 다 모여가지고 전현직 모델들이 모여가지고 이 우리 이희은 사장님을 이게 고소를 했고, 현재 뭐 여러 가지가 많이 걸려 있는가 봐. 근데 그 중에 하나, 그래서 하청 홍보 업체 중에서 허위 영상, 씨, 발음이 안 돼. 허위 영상물 편집 반포 혐의로 하나는 유죄가 맞아가지고 벌금 삼백만 원이 나왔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한겨레는 리히 쪽의 입장을 듣기 위해 전화와 이메일 등으로 여러 차례 접촉을 시도했지만 답변에 응하지 않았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가 채윤태 기자. 야, 그래서 내 턴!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딱 끝나게 됐는데, 그리고 여기에 대한 반격이 굉장히 빨리 올라왔습니다. 통상적으로 그 반박문이라는 게 그래도 며칠 있다가 나온 게 일반적인데 열두 시간도 안 돼가지고 바로 우리 이사장님이 반박문을 올렸어. 그래서 요걸 읽어드리자면, 우선은 뭐 법인체를 운영하는 대표로서 좋지 않은 소식으로 와서 그냥 고멘 미안하다로 시작을 한 거야. 그래서 입장문은 이미 자기가 공개를 했으니까 확인하신 후에 공개된 증거만을 가지고 판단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리히의 임직원들은 대외적으로 아이폰만 보유하고 아이폰으로만 소통하는 것이 되어 있었지만 일정 시점 이후로는 임직원 모두에게 갤럭시 모바일 디바이스를 추가 지급하고 모든 통화를 녹취하게 하고 있으며 카카오 설화 플러스를 구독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한 모든 촬영 현장에 있는 외주업체 직원들에게 소형 녹음기를 소지하게 하였고, 촬영 현장을 녹음하고 현장에 투입되는 직원들이 그냥 전부 다 녹, 이게 녹화를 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다행인 게, 어, 그래도 내가 반박할 증거 자료가 좀 많다. 그래서 입장문 했으니까 마음껏 퍼가주시고 용도껏 사용해 주시길 바랬는데, 근데 입장문보다는 내가 이게 좀 여러분들에게 퍼가고 싶은 거는 이제 우리 이희은 사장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렇게 사진 한번 내 슬라이드 이렇게 쭈르르르르르르 그냥 그냥 내 마음이 보여주고 싶어서 그래. <laughs> 그래서 보시면 보시면 아, 이분 누군지 알걸요. 이분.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이 이희은 사장님이 지금 와서는 좀 활동을 잘 안 해. 사장님 되시고 난 다음부터는 필드에 잘 안 나오시는데, 저는 좀 그런 얼굴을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성괴라고 하지. 요새 다 비슷하게 생겼잖아. 그리고 그거 되게 싫어하는데, 그런 부분에서 약간 좀 까무잡잡하고 이게 매력 있고, 그리고 웃는 게 빵, 그 빵긋 웃으면 카와이해. 그리고 몸선이 캐삭이야. 몸선이 캐삭이야. 보면 알겠지만 몸선 진짜 완전 캐삭이거든. 그래서 이분이 몇 년 전에 엄청 인터넷에 핫했어. 그냥 어디 커뮤만 가도 이, 이, 이희은 사장님 사진 막 돌아다니고, 그리고 그 저 그리고도 이제 그 외에 뭐 이제 뭐 이제 메갈 슬레이어로 몇 번 이게 멧돼지를 썬 적도 있고 <laughs> 전적에 화려하신 분인데, 근데 일단 이걸 일단 <laughs> 다시 보여주고, 이 입장의 반박문에 대해서도 또 대충 요약을 하자면 뭐냐면, 이 반박문이 뭐냐면 내가 들어서 보니까 나도 깜짝 놀란 게, 기자의 한두 개를 반박한 게 아니라 기자 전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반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 반박이 어떻게 들어갔냐면, 뭐 이렇게 내가 보여주자면, 보여드리자면 이런 거야. 그래서 지난해 십일월에 패션 모델 기혁 씨는 두 눈을 의심했다. 그래서 자신의 뭐 이렇게 쭈찌랑 뭐 이렇게 뷰지가 그대로 노출된 성인 사진이 성인 판매로 이게 올라가 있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야, 그렇게 좋은 화보가 한국에 있었단 말이야. 나는 금초시문인데. <laughs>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애초에 그런 적이 없다. 처음부터 웹화보 모델로 섭외가 했고, 그래서 결국엔 디엠 내용도 그대로 다 공개를 했어. 그래서 뭐 디엠 내용도 보면 되게 공손하게 잘 쓰더라고. 그래서 자기 정말 몸매 관리를 열심히 해야겠다. 제가 지금 어디 있어서 이월 이십일일에 한국에 돌아가면 그때 촬영 괜찮겠냐 이런 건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은 여기 있는 글 내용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일 내용입니다. 이천십구 년 내용이 그대로 올라와서, 그래서 하나부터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반박이 다 돼 있습니다. 뭐 보정이나 이런 게 뭐 속았다라는 내용에 대해서는 아니다, 너희들이 의상 컨펌한 거다. 뭐 거기 보면 이제 와 경찰한다 기대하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있거든. 그래서 결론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다 싸그리 다 반박이 돼 있어. 그것도 녹, 어떤 건 녹취록이 들어가 있고 어떤 거는 이제 카톡이고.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 요걸 봤을 때는 이거 보기에는 뭐 글쎄다, 이, 이 정도까지 반박이 되는 걸 보면서 나는 뭐가 놀랬냐면, 참 진짜 그런 말 있잖아. 글 쓰는 건 한 줄인데 반박하는 건 정말로 어렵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만약에 반박하는 것도 이게 글을 못 썼으면 어떻게 될 거야. 옛날에 직무형에 나왔던 가지처럼 그대로 이제 깜빵에 가 있을 수 있는 <laughs> 그런 상황인 거지. 그래서 뭐 여기 의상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팬티 부분에 뭐 어떤 부분이나 뭐 이런 것까지 블러 처리까지 이미 다 서로 이야기가 되고 사진 보여주고 이런 정황들도 다 있고, 그리고 뭐 그런 것들 뭐 생일 같은 것도 이게 축하드린다고 뭐 이게 선물도 많이 주고 그랬더라고. 그래서 뭐 거의 카톡 같은 거 보면 뭐 이게 사장님 충성 충성 이런 분위기였는데, 이들이 뭐가 이렇게 빡이 쳐가지고 빡이 쳐가지고 갑자기 이게 집단으로 모여서 이게 고소를 때렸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일단은 이 나와 있는 반박들을 다 보잖아. 되게 방대한 자료거든. 보면, 아, 이거는 뭐 이제 이희은 사장님이 이겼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수밖에 없어. 그리고 마지막에 한겨레 채윤태 기자한테 우리한테 전화 이메일을 여러 차례 접촉을 시도했는데 리 쪽에서는 답변에 응하지 않았다라고 했는데 누구한테 전화했고 누구한테 어떻게 이메일로 접촉을 시도했냐고 이걸 물어보더라고. 우리는 받은 적이 없다고. 없다고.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우리가 그 범죄자 집단인 것처럼 이런 식으로 기사를 작, 작성하면 나중에 그게 아니면 누가 책임을 지냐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내가 보기에는 아마 접촉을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예를 들어 이렇게 전화 있잖아. 전화 이렇게 하다가 띠리리 울리면 탁 끊은 다음에 내 전화를 안 받다니 약간 <laughs> 이런 느낌이 아니었을까? <laughs> 뭐 이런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마지막 글은 그래요. 마지막 입장문의 마지막은 어 그런 고소를 진행했던 다섯 명의 모델 중 나머지는 기사에 언급되지 않아서 굳이 자료를 공개하지 않았지만 만약에 허위사실 유피할 때는 바로 까겠다, 바로 공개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뭐 결국에는 그런 거야. 그 이 입장문을 통하면 그냥 촬영 하나 다 잘해놓고 다 잘해놓고 마지막에 그냥 돈 내놓으라고 꼬장 부리고 있는 거다. 결국엔 이 내용이거든. 근데 한겨레 우리 채윤태 기자님의 기사가 워낙에 자극적이기 때문에 이거를 접, 접한 후 제대로 팩트체크를 하지 않은 채 대표들을 비난하고 욕하는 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어. 대중들이 항상 그래. 누가 하나 뭐 하나 걸려라 그러면 죽어라 돌 던지는 거 어제도 내가 얘기를 했잖아. 근데 한 가지만 기억해달라. 모든 사실이 밝혀지고 모든 증거가 다 드러나게 되었을 때 모른 척하지 말고 원래 사실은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 사실만 바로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서 어, 글도 잘 썼죠. 그죠? 그래서 뭐 여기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은 뭐 얼탱이가 없다, 이게 최고 배대시였고, 그 다음에 대응이 엄청 빠르다라는 얘기도 있었고, 비즈니스는 갤럭시다 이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가장 많은 게 한겨레에 대한 욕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욕이라기보다는 뭐 한겨레가 한겨레 한 건데 뭐가 문제입니까? 유사 언론이다라는 이런 반응이 지배적이었거든. 그래서 나는 결론적으로 이걸 다 보고 느꼈던 점은 뭐가 있냐면, 일단 아까 말한 것처럼 참 반박을 한 게 이렇게 힘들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사장을 한다는 건 정말로 대단하구나. 그래서 확실한 거는 모르는데 내가 맨 처음에 저거 보자마자 나는 그게 궁금했거든. 우리 이희은 사장님 엠비티아이가 뭔가 궁금해가지고 내가 유출해봤는데 세 번째하고 네 번째는 무조건 T하고 J야. 굉장히 이성적이고 지능적이면서 계획적인 <laughs> 그런 게 아니었을까. 그래서 나무위키에는 안 적혀 있더라고. 혹시라도 엠비티아이 누구, 이 이희은 사장님 엠비티아이 알면 한번 누구 좀 적어주세요. <laughs> 그래서 그게 있었고, 그리고 이게 만약에 또 이런 일들이 되면 그 피해가 또 이제 선량한, 선량한 자여들에게 돌아가게 돼 있거든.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게 되면 누가 같이 일하겠어? 뭐 일할 때마다 막 바디캠 달아야 되고 전부 다 녹취해야 되고 갤럭시로 바꿔줘야 되고 카카오 서랍 신청해야 되고, 그러면 누가 일을 하겠어? 그리고 하다못해 지금 내가 얘기를 할 때도 여자란 말도 조심스럽게 말 못해서 자여자여 거리고 있잖아. 지금 이런 세상이니까. <laughs> 이게 결국에는 그대로 고스란히 자여들에게 돌아간다는 거야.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여기에서는 뭐 이게 다 반박자료 있다고 하니까 이 사장님이 압도한 것처럼 보이지만, 근데 제가 보기엔 반반 싸움이에요. 아직까지는. 왜 반반 싸움이라고 난 보냐면 다섯 명이 걸어도 오만 걸로 다 걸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 여자들의 무기, 지금 대한민국을 관통하고 있는 두 가지가 뭐야? 첫 번째가 뭐지? 그 여자의 목소리가 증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뭐지? 아님 말고. <laughs> 그래서 이게 총체적으로 다 같이 짬뽕된 혼종의 사태란 말이야 지금. 근데 문제는 여자가 그 목소리를 증거로 쓰기 시작하잖아. 그러면 방어하는 입장에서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만 걸려봐. 그러면 뭐라고 또 기, 기사, 기사가 올라왔어. 우리 채윤태 기자가 낄낄낄거리면서 정의는 승리하였다. 이희, 이희, 리히, 이희은 유죄, 땅땅 뭐 이렇게 올라올 거 아니야. <laughs> 그치?
이렇게 되면 이미 지는 거거든. 이길 수가 없어. 이미 데미지는 데미지로 다 들어가게 되는 거니까 어떻게 이길 거야. 이게 하나만 걸리면 끝이란 말이야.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일단은 반반으로 일단 보이는데, 근데 뭐 개인적으로 뭐 저도 뭐 여기에 대해서는 내가 뭐 평가할 수 있는 건 없잖아. 나중에 진짜로 뭐 잘못된 게 나올 수도 있고 나도 뭐 이렇게 뭐 속단할 수 없지만, 근데 개인적으로는 나는 그래도 내가 그래도 그 이희은 사장님 편을 좀 들어주고 싶긴 해. 왜냐면 옛날에 열심히 싸웠잖아. <laughs> 옛날 옛날에 엄청 싸웠잖아. 메갈슬레이어였어. 이분이 어마어마해 진짜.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거 보면서도 참 뭐라고 해야 될까, 안타깝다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한편으로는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있잖아. 어차피 그 사업의 리스크라는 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발생하게 된다면 아까 말한 것처럼 뭐 bodycam 달고 이렇게 해도 그 비껴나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차라리 사장님이 빨리 복귀를 그냥 다시 하시는 게 <laughs> 시원하게 우리 이희은 사장님이 복귀하면 모든 게 다 깔끔하게 해결되지 않을까라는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아무쪼록 뭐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나도 유튜브 하다 보면 나도 이상한 걸로 고소 먹은 적이 있거든. 막 네이트판 이야기, 막 부산 의사 되게 유명한 애 있었단 말이야. 남봉꾼으로. 그거 얘인데 그걸로도 나 고소당해갖고 나 경찰서 다녀오고 그랬거든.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내가 <laughs> 경찰서 갔는데 이게 다녀오면 짜증나. 그냥 짜증나. 진짜 겁나게 짜증난 게 문제거든. 근데 참 이 법이란 게 빨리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런 거 그냥 무고 때려가지고 바로 역관광 이게 다 보내갖고 엿되게 만들 수 있으면 이런 거 사라진다니까 진짜. 근데 이런 게 언제쯤 사라지게 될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남자도 여자를 막기가 힘든데 여자한테도 여자가 힘들다니까. 이런 식으로 다, 다 걸고 들어오면 그게. 나중에 촬영할 때 제가 나한테 뭔가 언어적 폭력을 했어요. 아니 이런 거 하나하나 다 걸면 이런 어떻게 어떻게 넘어갈 수 있을 거야 그게. 그리고 지금 법은 여자한테, 아, 무서운 말도 못하겠다. 자유하게 유리하게 항상 해석이 돼 있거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근데 아마 우리가 보는 것처럼 쉽게 이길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하나만 걸리면 끝이거든 그게. 그러니까 저는 아무쪼록 그 이희은 사장님이 부디 여기서 잘 막아시, 막으셔가지고 명예를 회복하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내가 바로 막 빰빰빰 나팔 불면서 내가 다시 방송해줄게 내가 알았지. <laughs> 그러니까 그래 아무쪼록 우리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도 다들 조심하시고요. 이래저래 많이 조심하세요. 알았죠? bodycam 달고 알았지? 다 해야 돼 알았지? <laughs> 하시고 어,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튼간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은 우리 복돌이, 우리 복돌이. 자, 우리 복돌이 빨리, 복돌이도 빨리 사장님한테 인사드려라. 복돌이도 화보 많이 안 봤나? 우리 우리 이희은 사장님 사진 많이 안 봤나? 안 봤나 복돌아? 안 봤어? 아, 본 건 나였구나. <laughs> 그래도 그래도 우리 복돌이의 감사함 인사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